2021년 11월 5일 집어등을 켜고 볼락을 집어하고 있다. 집어등 불빛 주위로 바닥에서부터 서서히 피어오르는 볼락들. 씨알 좋은 볼락은 보이지 않는다. 잠시 후 집어등 불빛에 집어든 볼락들은 수면 가까이까지 피어오른다. 하지만 예민한 녀석들은 수면의 작은 파장과 미세한 그림자의 움직임에도 놀라 수면 아래로 숨고 마는데, 일단은 보이는 물고기는 잡히지 않는다고 하니 나의 시야에서 안 보이는 볼락을 공략해 보기로 한다. 현재 웜으로 한 마리를 잡은 상황. 입질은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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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뭄에 콩나듯 들어오고 있다. 한 마리 또 걸어 올린다.
아이고 씨. 빠졌다.
간만에 들어온 입질인데 이것을 놓치나. 안타깝다. 이번엔 웜 대신 청개비를 달아서 볼락을 노려본다. 낚시를 마치고 귀가하신 어느 조사님께서 싱싱한 청개비를 두고 가셔서 사용해보는데, 히트, 역시 볼락들 입맛이 없을 땐 청개비가 왔다다. 집어등에 보였던 볼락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잡혀오는 볼락이 씨알이 좋구나. 손맛이 살살 녹는다. 보라, 이 정도 씨알이면 이 시즌에 괜찮지 않은가. 청개비의 위력을 봤으니 계속해서 청개비를 사용해본다. 불빛에 모이는 볼락들은 씨알이 작지만 불빛에서 조금 멀리 떨어진 볼락들은 씨알 좋은 녀석들이 간간이 있는 모양이다. 히트, 이번에도 좋은 씨알의 녀석인 듯.
좋은 씨알이네.
집어등과 아무 관계없는 곳에서 입질이 들어왔다.
아, 돌에 파고들었다.
아, 조금 여유를 주었더니 방파제 석축 돌틈으로 파고들었다. 나오길 기다리는데 생선머리라 지가 왜 돌틈으로 도망갔는지 3에서 5초 후 잊어버리곤 다시 나올 것이다.
거봐, 지가 알아서 나오잖아. 생선 대가리라 불리는 이유는 다 있다니까. 씨알 좋다. 이만한 녀석들이 캐스팅마다 따박따박 물어준다면 낚시가 너무너무 재밌을 것인데. 약 15cm쯤 되는 녀석인 듯 싶다. 아직까지는 낱마리로 올라오며 활성도도 활발하지 않은 양상을 보이고 있는 볼락. 아무튼 낚시를 하니 벌써 1년이 화살처럼 훅 지나버리는 기분. 계절 따라 바뀌는 어종을 쫓아 낚시를 하며 1년을 살았다. 봄에는 볼락낚시. 늦봄부터 여름을 지나 풀치낚시와 무늬오징어를 잡기 위해 바다를 싸돌아다니다 보니 가을과 함께 갑오징어가 등장. 깊어가는 가을, 갑오징어 씨알이 커질 무렵에 또 스물스물 나타나기 시작하는 볼락들. 시간이 흘러 올해 달력도 2장 남은 시점.
깨는데.
1년을 바쁘게 살아온 걸까? 아니면 낚시로 허송 세월을 보내며 시간을 낭비한 걸까? 그냥 시간이 빠르다는 것에 아쉬움이 남는다. 볼락 낚시를 하면서 중간중간 갑오징어도 노려본다. 볼락 낚시에만 집중하려고 했으나 같이 출조한 친구가 갑오징어를 올리는 바람에 내 눈이 획 돌아가 갑오징어를 노려본다. 그 덕분에 촬영된 영상이 볼락 낚시를 했다가 갑오징어 낚시를 했다가 또 볼락을 노리다가 갑오징어로 갈아타고 어종별로 분류해 편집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고 복잡해져 버렸다. 편집 때 조금 시간이 가고 손이 많이 가면 어떤가. 잡아내는 영상이면 장땡이다. 무조건 잡아내면 그 영상은 쓸 수 있는 것이다. 갑오징어 낚시에도 영상 촬영 전 한 마리를 잡아내고 촬영에 들어갔다. 그러나 계란만 해 방생을 해버렸다. 히트. 그래서 현재 이놈은 두 번째 놈이다.
묵직한 씨알의 갑오징어. 갑오징어는 대체적으로 여기저기 안 붙은 곳이 없는 모양이다. 문제는 포인트별로 마릿수 차이일 뿐 방파제마다 먹물 자국이 없는 곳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추리해본다. 한 번 더 갑오징어를 노려보는데 이놈들아, 아저씨 빨리 볼락낚시해야 된다. 어여 한 마리 더 잡히고 끝내자. 그리고 아저씨가 이 계절에 저기 차가운 곳에 오래 앉아있으면 치질이 걸릴 수 있다. 빨리 한 마리 더 잡혀주는 게 너네들이나 나에게나 서로에게 좋은 것이다. 채비를 멀리 캐스팅해 집어등 불빛 가까이 천천히 끌며 탐색 중이다. 히트, 집어등 불빛에 비친 라인이 옆으로 움직인다. 그리곤 미약하게 꾹꾹 당기는 느낌이 들어서 챔질을 했다. 갑오징어 낚시 영상 분량은 대충 채웠고 이제는 볼락을 또 노려봐야겠다.
아니, 갔다가.
씨알 좋은 갑오징어 녀석.
무서워.
갑오징어 낚시는 혹여나 볼락 낚시 영상 폭망할까봐 보험용으로 촬영을 했는데 갑오징어 씨알이 좋아서 볼락 낚시 영상보다 갑오징어 영상이 메인 영상이 되게 생겼다. 그러나 사람이 한 번 계획한 건 계획대로 밀고 나가야 된다. 갑오징어 씨알이 크던 작던 마릿수가 많던 작던 오늘 영상의 볼락보다 메인이 될 수는 없다. 친구 집에 간 갑오징어들이 프라이팬에서 버터를 온몸에 바르고 누워있다. 이 먹덩어리들이 친구 집에만 가면 비싸게 변해버린다. 사람이고 오징어고 꾸미기 나름이다. 잘 꾸미면 아무리 원판이 조금 그렇더라도 반 이상은 먹고 들어간다. 나의 낚시 실력을 영상 편집으로 커버하듯이. 감사합니다.